28평 3룸 아파트인데 여기 홈플러스 바로 앞에 있는 아는 분들은 아실만한 정말 유명한 아파트였죠. 여기 해약되고 나서 3주 만에 다시 한번 전세대가 또 마감이 됐고 한 집이 남았습니다. 여기 28평 3룸 보고 싶으신 분들 홈플러스 바로 앞에 있는 아파트라는 점 기억해 주시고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내부 영상으로 이어갑니다. 28평답게 양쪽으로 신발장도 널찍하게 되어 있는데요. 이쪽은 팬트리룸이었습니다. 자, 이 정도로 깊이감 있게 사용할 수 있고요. 보이기 싫은 짐들은 이쪽으로 배치하시고 여기 랙 짜셔서 신발장으로 쓰셔도 됩니다. 신발장은 이쪽에도 키 큰 장으로 3개 들어가 있고요. 중문 열고 들어가 보시면 여기 거실 주방 쫙 펼쳐지는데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거실 거리감도 상당히 넓고요. 일체형 구조로 주방까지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레이 톤으로 아일랜드 식탁까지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가까운 쪽부터 차근차근 소개해 드릴게요. 여기는 그레이 톤으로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 잘 돼 있고요. 샤워할 수 있는 폭도 잘 나오는 구조입니다. 첫 번째 방부터 크기가 상당하죠. 튼튼하게 시공돼 있는 우드톤 강마루 바닥에 들어가 있고 침실로 쓰시기가 좋게 정사각형 구조로 잘 나와 있는 게 또 특징인데 방에도 에어컨 잘 들어가 있고요. 거실 쪽 여기는 2층 세대인데요. 반대쪽으로 주차장이 있고 막힘없는 조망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금액대는 여기가 정말 저렴해서 마지막 한 세대 남아있는데 여러분들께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자, 거실에서 주방까지 바라보는 이 넓은 면 한번 보시고요. 여기는 아트월로 쓰시는 그레이 계열인데 여기에서도 보시면 주방하고 일체감 있게 인테리어가 잘 돼 있다, 이런 느낌도 충분히 받으실 수가 있겠네요. 주방으로 한번 들어가 보면 주방의 폭이 어느 정도 나와 있어서 여기 다니는 동선 해치지 않는 선에서 4인 식탁, 보조 식탁 하나 놓으셔도 괜찮을 정도 자리가 나오고요. 주방을 좀 더 들어가 보면 냉장고 3도어 제품을 잘 들어갈 수 있는 규격 사이즈로 설계한 냉장고 박스입니다. 뒤쪽에는 화이트 톤으로 마감했습니다. 상하부장 똑같이 들어가 있고 그레이 톤으로 조리대 공간까지 확보가 잘 돼 있고요. 넓어 보이는 이 주방 인테리어 안쪽까지 쭉 들어가 보시면 채광 환기창도 괜찮은데 여기 주부분들 좋아하실 만한 요소가 바로 이 옆에 주방 베란다입니다. 여기 스윙도어로 닫아 놓으실 수가 있고요. 세탁기를 놓더라도 옆으로 앞뒤로도 수납 공간이 잘 나오기 때문에 주방 수납도 세탁실로도 이용하기가 손색이 없습니다. 마지막 안방과 두 번째 방인데 여기 두 번째 방에서는 첫 번째 방하고 같은 사이즈입니다. 이 바깥쪽에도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여기는 방 한문 열고 보시면 아파트답게 여기는 대피 공간처럼 쓰실 수 있는 공간인데 보조 공간 여기는 수납으로 채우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쪽 방에도 침실로 쓰시기 좋은 게 위에 에어컨이 잘 달려 있었고요. 여기는 마지막 안방 공간인데 거실만한 사이즈라고 보여집니다. 거실처럼 정말 넓게 설계되어 있는 안방이에요. 안방은 가로 세로 폭도 적절하게 나오고요. 안방에도 베란다 하나 더 있어서요. 이쪽에는 보시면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세탁실로 쓰시면 되고, 안쪽에 방화문 안쪽으로 보일러랑 실외기 닫아 놓으시면 소음이나 열 차단도 잘 되시겠습니다.
위에도 에어컨 들어가 있고, 안방에서 마음에 들 만한 이 공간은 보통 3룸 들어오시면서 드레스룸 만드시는데 그러지 마시고 안방 이쪽에서 약 17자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널찍하게 붙박이장 매립하시면 드레스룸 안 만드셔도 되고, 또 추가적인 침대 공간은 이쪽으로 배치도 충분히 가능하십니다. 아니면 화장대에 놓는 파우더 공간으로 쓰시기도 괜찮겠습니다. 부부욕실 샤워할 수 있는 공간이 잘 나오고, 여기는 그레이 톤으로 마감해서 메인 욕실, 부부욕실 다 똑같은 인테리어로 마감이 돼 있네요. 여기 지난달에 4세대가 해약이 돼서 벌써 3개 호실이 계약이 됐고, 마지막 여기 3룸 타입으로는 한 세대가 남아 있습니다. 여기는 분양을 시작한 지 5개월 만에 분양이 완판되었다가 올해 잔금이 잡혀있던 4개 세대가 잔금이 부족하고 대출이 부족한 바람에 다시 한번 해약돼서 여러분께 소개해드리게 됐습니다. 궁금한 점 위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 주시기 바라고요. 저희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들 내 집 마련 위해서 꾸준하게 매물 추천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